자, 유니목의 루프탑형 에어컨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이게 흔히 뭐 캠핑카나 이런 장비에 무시동 에어컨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어, 이십사 볼트, 십이 볼트용 나오는데 이거는 십이 볼트입니다. 자, 이런 브라켓이나 부속이 있고, 저도 안 해봤지만 한번 직접 해보겠습니다. 그 브랜드 뭐 베바스톤가 이런 브랜드는 한 이백 이상 하고요. 중국산도 한 백오십 정도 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장착비 포함. 네, 저는 이제 일단 직구를 했고요. 알리익스프레스 이런 데는 비싸고, 타오바오가 이용이 가능하면 자국 내 쇼핑몰인데 거기를 이용하던가 아니면, 어, 알리바바, 어, 비투씨죠. 아니 비투비, 비투비 서비스 이용해서 뭐 좀 샘플용으로 한번 달라고 하든지 해서 하면, 저는 지금 저기 내륙 운송비까지 이백삼십 불 정도 줬고요. 그러면 한화로 한 삼십만 원, 그리고 세금하고 이제 통관 이런 거 한 십만 원 잡고 한 사십만 원 지출했습니다. 그러면 작업을 제가 직접 하면 전 재미 느끼고 한 백만 원 정도 세이브 되는 거죠. 아, 뭐 이런 차들을 직접 하면 뭐 귀찮게 왜 하냐고 하는데, 아, 취미로 하지 않으면 솔직히 접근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저도 귀찮고 이런데 이런 게 재밌다 보니까 하는 거지, 뭐 시간이 돈인 상황에서, 어, 이렇게 뭐 직접 하는 게 쉽지는 않죠. 뭐 세이브 되는 것도 시간 가치랑 비교해봐서 저도 역시, 어, 시간 대비는 당연히 효율성은 떨어지지만 단순하게 재미, 재미 느끼기 위해서 합니다. 일단 요 다행히 이 유니목 이 차는 십이 볼트용이고, 요 위에 이제 수동 썬루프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 다 드러내고, 자, 이렇게 뚫려 있죠. 이걸 다, 다 털어내고, 털어내고 이제 저걸 안착해서 작업을 하면 되고, 전원은 배터리에서 십이 볼트 입력하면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 에어컨을 이제 좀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인데, 어, 제가 직접 구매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 직구 리스크가 많기 때문에 요 정도 소스 가지고 직접 구매를 해서 자가 장착 도전이 가능한 분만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뭐 중국산이라고 해서 뭐 경기 일으키시는 분들은 절대 사시면 안 되고요. 어, 저는 아주 예전부터, 어, 거의 한 십오 년 전에도 중국에서 이제 제조업 관련 일도 했었고 해서, 어, 그냥 부담 없이 그냥 애용하는 겁니다. 부품을 직접 공수해서 이렇게 차량용이든 이렇게 직접 해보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어, 금액 세이브는 거기서 시키고, 어, 뭐 자료나 이런 것도 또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 있으니까, 제가 이게 뭐 판매용이 아니다 보니까, 어, 이렇게 구매를 해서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에어컨은 지금 제가 처음 달아보는데, 어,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도 제가 애착이 좀 가요. 지금 타지는 않는데 이제 복원 목적으로 구매를 했고, 지금 유니목 같은 경우는 지금 불하차는 등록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소장용으로 대부분 오너들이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물자차도 없고요. 절대 불하차, 어, 등록되지 않은 차 구매할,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등록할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이런 차를 좋아해요. 남들 많이 안 타는 좀 희소한 차량들. 예전에도 카라이프를 접었다가 다시 할 때도 어, 남들 안 타는 희소한 차 그런 거를 운용하고 좀 뭐 튜닝하고 만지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aventador도 이제 좀 접근성이 좀 떨어지긴 하는 차인데 개체수도 슈퍼카 라인에서는 많이 없고 양산 슈퍼카 중에서는 아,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튜닝하면서 재미를 느끼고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주행은 뭐 장거리 위주 아니면 시내 주행은 거의 안 하고 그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새로운 차량을 만지는 재미가 있습니다. 지금 방금 전 모닝 그 라지에타도 제가 직접 교환을 했었고, 어, 어떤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 그런 걸 직접 해결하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혼자 자력으로 또 어, 누구의 간섭이나 이런 거 안 받고 혼자 할 수 있는 영역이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즐기고 있어요. 일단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하나하나 한번 뜯어가면서 관심 있는 분은 어, 한번 영상 보면 누구나 달 수 있게끔 어, 정보는 제공이 되는데 제가 뭐 편집 이런 거를 하면서 영상을 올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방법은 저 시, 어, 루프탑 에어컨 자체에 그 컨트롤러가 있잖아요. 그게 실내로 들어와야 되고 그 실내를 덮어쓰는 카바가 따로 있어요. 있고 위에서 밀어 넣은 다음에 이 브라켓 이용해서 결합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 장착은 간단한데 또 하면서 어, 선을 얼로 빼고 이제 이런 게 있죠. 이게 구멍이 없으면 절단을 해야 됩니다. 직소나 그라인더로 날려서 구멍을 뚫어야 되겠죠.
어, 지금 에어컨을 임시로 안착을 했는데요. 일단 중요한 거는 이, 이 컨트롤로 에어컨 나오는 이 송풍구 부분이 실내로 노출이 되고 나머지는 이 카바로 이렇게 가려지는 겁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썬루프가 달려 있어서 그걸 탈착을 하게 되면 어, 공간이 좀 미흡해요. 지금 보니까 이 설명서 솔직히 필요 없습니다. 구조물 보면 어떻게 장착하는지 나오는데, 자, 이게 썬루프 떼는 공간인데 이 안쪽에 볼트, 볼트가 있죠? 이제 이거를 여기 관통을 해서 이 긴 볼트로 네 개가 있습니다. 요거를 여기다 낀 상태에서 이거를 걸어서 이걸로 이제 지지를 하는 건데, 보시면 넓죠? 뒤 공간이. 그래서 이 지지 브라켓을 어, 용접을 해서 연결을 시켜서 이 끝선까지 걸치게, 여기까지 걸치게끔 어, 개조를 하던지, 아니면 이, 이 기존 라인에다가 용접을 해서 철판을 하나 붙여서 이렇게 지지해서 걸 수 있게끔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방식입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 이 테두리는 아, 이제 여기 나오면 여기 이제 볼트가 나오겠죠? 여기에 자, 이런 식으로 걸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걸려서 여기에 보이는 이제 볼트가 이만큼 나오면 거기에 다시 너트로 조여, 조여져서 이렇게 이제 마감을 치는 거죠. 그런데 이 유니목 같은 경우는 이쪽이 공간이 남아버리니까 이거는 이제 감안을 해야죠. 그래서 오히려 이 루프형 에어컨, 무시동 에어컨 사이즈를 잘 모를 때는 지붕이 안 뚫려 있는 차에 작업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면 이 부분만 어, 재단해서 어, 그라인드든 직소든 어, 천장을 뚫어버리면 되니까, 뚫고 이것만 밀어 넣으면 어, 요 부분만 보이겠죠. 그러니까 요 부분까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잘라서 기존 그 철판 관통된 데에 얘가 나오니까 나머지 부분만 아까 이 브라켓으로 어, 단단하게 고정만 해주면 되는 방식이죠. 장착 매뉴얼은 쉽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이 볼트든 이십사 볼트든 전원만 연결하면 되니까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개조를 해서 작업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뜨겁네요. 이 에어컨만 달아놓으면 어, 이거는 무시동으로 쓸 용도는 아니고요. 주행 중에 에어컨이 안 나오기 때문에 어, 장착을 할 목적이고, 어, 기존에 달려있는 유니목에 달려있는 에어컨은 냉매가 완전 구형이라서 구하기가 어렵다고 해, 해요. 근데 이거는 에어컨이 원래 처음부터 없었고 이렇게 썬루프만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썬루프를 떼고 지금 작업을 하는 건데, 어, 이거에 딱 맞는 에어컨을 사면 더 좋겠지만 그러면 이제 금액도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일단 샀는데 어, 그냥 그거에 맞게끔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메커니즘이 이렇고요. 어, 조금만 관심 있는 분들은 충분히 금액 세이브도 가능하고 직접 자가 설치도 충분히 가능한 영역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스를 걱정하는데 솔직히 이게 에어컨이 뭐 특별한 복잡한 메커니즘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제 이 안에 콤프레서가 당연히 있을 테고 냉매 충전해주는 장치가 있고 거기에 이제 전원 들어가면 구동을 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 에이에스 부분에 너무 민감하신 분들은 당연히 국내에서 써야 되는데 중국산 가지고 에이에스 타이틀 걸고 이제 작업해주는 분들이 태반입니다. 태반. 아무리 명성 좋은 제품이라 해도 에이에스가 어, 안 난다는 보장도 없고, 어, 제 관점은 정 수리 불가 상황까지 간다 그러면 뭐 다른 걸로 또 바꾸면 되죠. 그렇게 그냥 간단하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볼트를 끼고 이 안쪽에는 움직이지 않아야 되니까 어, 이 브라켓을 낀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기존 차체에 고정해 주는 방식이죠. 지금 이쪽은 공간이 부족하니까 연장을 하는 방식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길이만큼 이렇게 높이에 맞게끔 걸어서 이런 팝너트로 저 브라켓을 고정을 한 다음에 이 팝너트 여기 네 개가 있죠. 이 내장재를 일단 탈착을 해서 이 안쪽에다가 밀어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다 밀어 넣고 다시 요거를 걸치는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씩 응용해 가면서 작업을 해야지 뭐 볼트온 방식으로 딱딱 맞는 건 아니다 보니까 어, 이렇게 좀 응용해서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에어컨을 장착을 하면 어, 유니목 활용도에 엄청 플러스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차들도 이런 날씨에는 거의 주행이 힘든데 이렇게 에어컨을 딱 달아놓으면 어, 주행감도 올릴 수 있고 좀 편하게 여가용으로 즐길 수 있는 차로 거듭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씩 어, 집중적으로 복원하는 게 아니라 좀 즐기면서 복원을 천천히 자력으로 한번 해보려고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어요.
이거를 연장해서 지금 용접을 했고요. 이걸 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기 이렇게 브라켓을 걸면 이렇게 뒤쪽이 안 걸렸는데 이렇게 해서 걸려고, 자, 이렇게 해서 걸어야죠. 그래야 이 시스템 에어컨이 고정이 되는 겁니다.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십 밀리미터 볼트도 짧아 가지고 좀 길은 걸로 다시 구매를 해와야 돼요. 지금 이렇게 해서 잡아주는 방식입니다. 어, 에어컨 사이즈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썬루프가 달린 차종 같은 경우는 이 브라켓 위치를, 길이를 정확히 맞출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적당한 거 사서 이 브라켓을 가공을 하면 일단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거는 어, 안 되면 그 상황에 맞게끔 보완을 해야 된다는 그 기본 베이스는 가지고 가야 돼요. 딱 맞는 방식은 없습니다. 볼트온 방식은. 아무래도 이것도 커스텀 영역이다 보니까 이거는 이걸 다 대안으로 열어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이런 게 또 해결이 안 되면 발품 팔아야겠죠. 저야 뭐 엠지피에서 용접 같은 거는 간단히 의뢰할 수 있, 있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는데, 이게 안 되면 또 이것 또한 스트레스죠. 일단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한 다음에 어, 전원 연결하고, 추후에 이 상판은 다 어차피 뜯어내고 어, 방음자, 방음 처리, 방음 방진 한 다음에 제작을 다시 할 겁니다. 엠복싱, 엠, 엠보싱 작업을 하든지 아니면 뭐 세무 작업을 하든지 그렇게 하고, 어차피 어, 임시적으로 이렇게 쓰다가 다 드러내고 이제 도색을 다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 한번 걸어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주행하면서 조금씩 보완하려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조금씩 일단 해보고 있습니다. 도색도 제가 웬만하면 다 직접 해보려고 그래요. 부식 다 그라인더로 갈아내고 어, 사비 페인트에 그 오렌지색 그 첨가물을 넣어서 어, 무광 스타일이지만 그렇게 그냥 도색을 한번 해버리든지, 아무튼 그거는 추후에 어, 상황에 맞게끔 어, 직접 셀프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브라켓이 짧아서 이쪽 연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작업할 때는 어, 이렇게 보완해야 된다는 거는 항상 열어놔야 돼요. 딱딱 볼톤 방식 맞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어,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다 커스텀을 해야 되는 거죠. 용접은 엠지피에서 잠깐 해줬습니다.
자, 약간 여유있게 커터기로 절단을 했습니다. 어, 이 팔 밀리미터짜리 어, 일 미터 단위로 파는 볼트, 볼트는 아니고 이 레일에다가 뭐 그 어떤 기구를 거는 그런 것 같아요. 일 미터 단위로 나오더라고요. 이거를 네 개 커팅해서 이거를 에어컨 라인에 낀 다음에 이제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루프탑 에어컨 최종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썬루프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만큼 구멍이 뚫어져 있는 거죠. 여기에 썬루프가 달려 있으니까 수동 썬루프가. 그래서 그걸 탈착을 하고 그대로 건 겁니다. 이제 구매를 하실 때 결론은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위에 지붕을 어, 커팅을 해서 하는 게 작업은 편할 겁니다. 그러면 이게 실내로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게 실내가 들어와야 되고 이 부분까지는 들어와야 되니까 이 간격으로 이 브라켓에서 이 부-, 여기 끝까지 간격을 음, 가로로 자르고 세로도 이거보다 약간 여유 있게 세로도 커팅을 하-, 해서 그대로 집어넣고, 그러면 철판이 여기 남아있죠. 그러면 이 브라켓을 대서 이 십이 밀리미터짜리 너트로 고정을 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마감재를 끼면 되는 거죠. 어, 이거는 지금 썬루프가 좀 크기 때문에 공간이 좀 남아 있어요. 그런데 이 위에는 제가 따로 또 작업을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게 지금 다 해서 한 사십만 원 든 거죠. 지금 셀프로 제가 지금 장착을 했으니까 나머지 비용은 없다고 하고, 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재미로 이제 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얼마 전에 어, 아이 공부방에도 투인원 에어컨을 달았는데 그 장착비만 제가 육십만 원 줬거든요. 그걸 제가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귀차니즘 때문에 안 하는 건데, 오히려 이 유니목에 다는 에어컨은 제가 이제 재밌으니까 지금 직접 하는 겁니다. 손은 이게 더 가는 것 같아요. 볼트도 지금 다 따로, 어, 팔 밀리미터짜리 긴 볼트를 사서 네 개를 만들었고, 그리고 여기 브라켓도 짧으니까 이렇게 좀 잡아줘야 되잖아요. 요 끝에까지 연장을 했고, 그렇게 해서 지금 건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이 카바를 이 볼트 구멍에 이렇게 이렇게 맞춰서 끼면 되는 거죠. 에어컨 장착 끝! 아, 에어컨 잘 나옵니다. 지금 실내 온도가 이십칠 점 이 도, 파워 냉방으로 틀고 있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네. 자, <coughs> 드디어 에어컨 작업 끝났습니다.
아, 지금 리모컨은 여기에 전원을 넣어야 되는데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일단 안 넣고요. 리모컨도 있고, 자, 이렇게 전원 연결해서 틀으니까 시원합니다. 냉매까지가 들어가 있고, 냉매는 알 일삼사 에이가 들어가서 어, 나중에 냉매가 부족하면 어디서든 주입하면 됩니다. 어, 기존 유니목에 달려있는 에어컨은 워낙, 워낙 오래된 차종이다 보니까 완전 구형 냉매라고 하더라고요. 그거 같은 경우는 아마 주입해 주는 데가 있어도 뭐 비싸기도 할 뿐더러 좀 시대에 안 맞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이 루프탑형 에어컨, 흔히 이제 무시동 에어컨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작업은 간단합니다. 이게 한번 해보면 의외로 쉽게 풀리는 경우가 많은데, 저도 처음에 이게 오기 전까지는 감을 못 잡았는데 막상 장착을 해보고 한번 뒤 돌아보니까 작업 난이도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 안 해봐서 그런 거지. 이 제품을 제가 뭐 세금 이런 거 다 내고요, 한 사십만 원 정도 들었거든요. 어, 냉방 효율도 충분하고 지금 유니목에서도 이 정도 냉방 성능이 된다고 하면은 뭐 이십오 돈이나 이런 차종도 이 정도 모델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에어컨을 작업을 해놓으면 음, 주행할 때 만족감이 좀 크겠죠. 좀 더워서 아예 주행은 엄두도 못 냈는데, 아, 이제 이거 에어컨 끝내고 배기 작업만 마무리하면 이제 바로 요거 위주로 좀 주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당장은 공휴일밖에 사용할 수 없지만 한번 그래도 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restore 부분은 이제 주행을 하면서 천천히 제가 직접 셀프로, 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아무튼 어, 실제적으로 작업을 하면 만족감도 크지만 금액적인 절감 요소도 있기 때문에 조금 관심 가져서 이걸 보시는 분들은 한번 직접 도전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뭐 메커니즘이 뭐 엄청 어렵거나 이렇진 않아요. 좀, 어, 군데군데 잡아야 될 게 있는데, 어, 철판을 뚫려 지붕을 오히려 절단해서 작업하는 게, 어, 그 절단하는 작업이 있기는 하지만 작업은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저처럼 브라켓 연장 안 해도 되고, 어, 팔 밀리미터짜리 볼트 연장을 안 해도 되고, 그냥 자른 다음에 바로, 어, 결합을 하면 되는 그런 방식이니까 한번 도전해보면 하면서 또 터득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유니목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하나씩 조건 만족시켜가면서 조금씩 꾸며갈 예정입니다.